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가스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16,970원에서 제가 앞전 영상에서 예상했던 흐름대로 이런 강한 상승랠리가 나와주고 있고요. 고가는 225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가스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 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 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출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입평선 돌파하면서 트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수련은 수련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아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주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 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기 급등 종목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가스 코인 최근에 굉장히 이런 강한 급등이 나왔죠. 제가 이 바닥권 구간에서부터 이 지속적으로 추천 드리면서 급등 적중과 동시에 연이은 수익을 안겨 드렸고요또 최근 이 가스코인 이 구간에서 추천드리면서 엘리어 파동 1파 2파 3파 진행 중이기 때문에 가장 큰 임펄스 상승이 나아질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이 단기적으로는 이13000 구간 이 구간까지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최소 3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눈의 강조 드렸죠. 이전 영상, 이 구간 영상 보겠습니다. 이 첫날, 이 강한 펌핑을 보여주었었던 이날 기점 이후로는 거래량이 이렇게 현저하게 줄어들면서 이 상승 압력은 전혀 꺾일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죠. 즉, 이전이 고점 라인에 강한 저항 작용할 수 있는 이 구간 라인, 이 구간을 돌파 안착하면서 강한 지지 라인을 형성해 줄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또한번 가스 코인 우리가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파동 위치도 엘리언 1파, 2파, 3파, 3파동 진행 중이기 때문에 가장 큰 상승이 나아질 수 있는 구간이고요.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13,000원, 상단 채널 라인까지만 수익을 가볍게 가져갈 수 있고, 만약 가져간다고 하면요. 최소 30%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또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타점 구간에서 분할매수하면서 상단을 낮추고 보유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50, 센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죠. 이 정확히 말씀드린 대로 9,790원 구간에서 엘리어 파동 1파, 2파, 3파, 이 임펄스 파동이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이 가장 큰 상승 나 주었고요. 그리고 최소 제가 이30% 이상 그리고 최저가 타점에서 진입을 하면 50% 이상 가져갈 수 있다고 했는데요. 수익률도 무려 50% 이상 적중했습니다. 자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정보방 분들은요. 이진입가 기준으로 현재 최고점까지는요. 100% 이상 이100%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셨을 텐데요. 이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가스콘 현재까지 이 주체세력이 전량 수익가 하지 않고 있고 이 지속적으로 수급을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 상승 끝나지 않았으니까요. 이 최종 매도 가격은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가스코인 현재 상장 이후에 최고가. 이 구간이죠. 즉이 강한 저항대 작용을 하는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아주고 안착해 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강한 지지 라인을 형성해 주면서 이 추가 상승 파동 나와줄수 있습니다. 이 현재 위치에서 1A로 1파, 2파, 3파. 이 3파의 끝자락 또한 번의 이 파동 후에 이 눌림을 주면서 지지를 받아주고 이 오파 이 추가 임펄스 파동 이 엔딩 파동이 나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가스코인 또한번 우리가 관심 가져볼 위치이고요. 지금 이 구간에서 만약에 이전 이 최고점 라인 돌파 안착을 해준다면요. 이 가스코인은요. 이 신고가 랠리가 크게 나아질 수 있는 즉 앞전 구간에 매물대가 전혀 없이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가스코인 이전이 고점 라인까지만 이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최소입니다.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에 제가 잡아드리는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앞전과 동일하게 늘려간다면요. 또한 번에 최소 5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이 무지성으로 개인 매매 이 가스코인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요. 지금 위치에서는 손실 또한번 이렇게 크게 볼 수도 있고 현재 이 비트코인의 위치 단기 낙폭 시에는요. 알트코인들은 더 크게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시고요. 이 가스 코인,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 이 고점에서 물려서 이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이 가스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가스 코인의 최적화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수익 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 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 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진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토맥스라든지 리퍼리우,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이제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따 다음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가스코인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 장악해 주고 있고 이 거래량도 크게 무리 없이 점진적으로 확장해 주고 있다 라는 것은요. 매도세 현저히 줄었고 이 굉장히 작은 거래량으로도 이 주체세력이 마음만 먹으면 이 신고가 갱신 할수 있는 그런 위치에 도래했습니다. 다만 이 가스코인 무지성 개인 매매는요, 지금 위치에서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깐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